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쉼이 필요하다고 자주 말을 합니다. 사역이 바쁠 때도 일상이 지칠 때도 명절을 앞두고 있는 이 시기에도 조금 쉬어야겠다라는 말을 쉽게 합니다. 저도 이 말을 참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쉬고 싶다. 아, 다들 어디로 갔는지 저만 남겨두고 이제는 전도사님들도 다 떠나버려서 저밖에 없는 이 현실 가운데 아, 나도 너무나도 쉬고 싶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쉬어봐도 마음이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몸은 멈췄지만 내면은 여전히 분주한 상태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시대의 보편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최근 여러 설문조사에 따르면 목회자들 가운데 상당수가 사역 과정에서 정서적 피로나 소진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응답했습니다. 한 조사에서 응답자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번아웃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보고되었고, 또 다른 문항에서는 정서적 소진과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느낀다라는 응답이 절반이 넘었습니다. 표본과 조사, 조사 방식에 따라 수치는 달라질 수 있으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많은 이들이 쉬고 있음에도 쉬지 못하는 상태 가운데 놓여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현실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되어지죠. 우리는 왜 이렇게 쉬지 못하는가? 문제는 우리가 충분히 쉬지 않아서가 아니라 쉼을 너무 얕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은 아닌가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쉼을 일종의 공백이나 사역의 중단으로 생각하지만 성경은 쉼을 훨씬 더 깊은 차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은 안식을 단식, 단순한 휴식이나 환경의 변화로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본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안식할 때가 남아 있도다. 성경이 말하는 안식은 일이 끝난 뒤에 주어지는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미 준비되었으나 여전히 들어가야 할 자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식은 육체적인 쉼 이전에 영혼이 하나님 앞에 멈춰, 멈추는 상태, 곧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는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사 장 구 절부터 십 절은 이 시대의 피로와 소진을 단순한 심리 현상으로 다루지 않고 복음의 관점에서 근본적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참된 쉼은 환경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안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사 장 구 절 말씀은 단정적으로 선언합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남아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안식을 이미 주어진 과거의 사건이나 언젠가 자동으로 주어질 미래의 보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안식은 분명히 준비되어 있으나 동시에 의식적으로 들어가야 할 자리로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본문에서 안식으로 번역된 사바티모스라는 이 단어는 신약에서 매우 제한적으로 사용되어져 있는 표현입니다. 다수의 주석가들은 이 단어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 후에 누리신 그 안식에 성도가 참여하는 상태를 가리킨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학자들 간의 세부 해석의 차이는 있지만, 있지만 육체적 쉼을 넘어선 신학적 안식이라는 데는 큰 의견이 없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소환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분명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광야의 방황은 끝났고 정착과 안정이라는 환경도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시편 구십오 편을 인용하며 성경은 여전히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가나안 입성이 곧 안식의 완성이 아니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죠. 즉 안식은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이며 외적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영혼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되어집니다. 다음 주가 되면 설 명절이 됩니다. 설 명절이 되면 우리는 잠시 일상을 멈추게 되어지죠. 사역도 업무도 일정도 잠시 내려놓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쉬었는데도 여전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오히려 더 불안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일은 멈췄지만 마음은 여전히 작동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쉼의 시간에도 여저, 끊임없이 자신을 평가합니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께 여전히 유용한 사람인가? 내가 멈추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무너지는 것은 아닌가? 이 질문들이 계속되는 한 환경은 쉼을 제공할 수 있어도 안식을 줄 수는 없습니다. 히브리서가 말하는 안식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되어집니다. 더 이상 나 자신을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는 상태, 곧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내가 그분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받아들이는 자리입니다. 특별히 다음 주 명절을 준비하면서 명절을 바라보는 관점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보통 명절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좀 쉬자, 일도 사역도 잠시 내려놓자, 마음대로 그동안 못 누렸던 것을 누려보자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쉬고 있는데 마음은 여전히 바쁩니다. 몸은 멈췄는데 생각은 계속 돌아갑니다. 이번 한 달, 이 한 해 벌써 한 달이 지나가고 두 달이 지나가는데 나는 뭘 한 것이 있을까? 이 정도면 괜찮은 건가? 앞으로 더 잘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가 말하는 안식은 단순한 쉬는 시간이 아니라 다르게 쉬는 상태입니다. 명절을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날로 보내지 말고 안식으로 들어가는 문으로 삼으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명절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티비를 보거나 잠을 자거나. 그런데 그 시간에 계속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아직 안식이 아닙니다. 내가 이 정도는 해야 하지 않나. 쉬고 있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다. 안식은 이 질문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질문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질문의 전환이 안식의 시작입니다. 안식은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이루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복음은 분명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과표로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무엇인가 뛰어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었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이미 받아주신 존재로 보십니다. 명절은 이 사실을 다시 확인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고 유용하지 않아도 괜찮고 그저 하나님의 자녀로 머물러도 괜찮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쉬어보라는 것입니다. 명절에 긴 기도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성경을 많이 읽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짧은 고백 하나면 충분합니다. 주님, 제가 한 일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 일로 오늘을 안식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선언이 아닙니다. 더, 더 이상 나를 기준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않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바로 히브리서가 말하는 안식으로 돌아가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또한 우리가 겨울 사역을 마쳐가는 이 시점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사역이 끝나서 쉬고 있는가? 아니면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쉬고 있는가입니다. 이 두 가지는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하지만 영적으로 전혀 다릅니다. 나의 사역이 끝나서 쉬고 있다면 조건부적인 쉼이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쉬고 있다면 이것은 복음적 안식입니다. 히브리서가 말하는 안식은 복음적 안식입니다. 우리가 사역이 끝났기 때문에, 겨울에 사역들이 다 끝나서 이제 쉬어야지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쉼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쉬지 못하는 이유는 여전히 자기 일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 절은 매우 중요한 진단을 제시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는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흔히 오해되기 쉽습니다. 마치 성도가 더 이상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식의 권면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본문은 게으름을 권장하는 말씀이 아니라 무엇을 멈춰야 하는지를 정확히 짚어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자기 일이라는 표현은 문맥상 육체적인 노동이나 사역활동 그 자체를 가리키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부터 사 장의 전체 흐름을 보면 문제의 핵심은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인정을 얻으려는 태도, 다시 말해 스스로 의롭다 증명하려는 영적 자기 노력입니다.
우리는 이 신앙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어떤 일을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봉사나 사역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내면의 노동을 멈추지 않습니다. 더 열심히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고, 더 헌신해야 내가 신앙인답다고 느껴지고, 넘어지면 즉시 이 정도면 자격이 없다라는 생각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태도는 열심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복음에서 출발하지 않은 신앙의 긴장 상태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아버지로 대하기보다 끊임없이 평가하는 심판자로 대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쉬는 것조차 부담이 됩니다. 쉬고 있으면 마음 한편에 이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이렇게 쉬어도 되나? 다른 사람들은 더 수고하고 있는데 나는 괜찮은 것인가? 이 질문이 멈추지 않는 한 우리는 실제로 쉬고 있어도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상태에 머무르게 되어지죠. 히브리서 기자는 안식의 기준을 우리에게 두지 말고 하나님 자신에게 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쉬셨다는 것은 피곤해서 쉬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창조의 일이 완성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더 이상 보완할 것도 덧붙일 것도 없는 상태였기에 쉼이 가능했습니다. 이 논리를 그대로 적용한다면 성도가 자기 일을 쉰다는 것은 자신의 구원에 무엇인가를 더하려는 시도를 멈춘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아직 부족하니 더 해야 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가 말하는 안식은 바로 여기서 시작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이 충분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그리고 그 충분함 위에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이렇게 적용해야 합니다. 먼저 실패했을 때 반응입니다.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은 넘어졌을 때 회개합니다. 그러나 율법적 자기 노력에 묶인 사람은 넘어졌을 때 자신을 정죄합니다. 회개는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지만 자기 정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 절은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너는 실패했을 때 다시 그리스도의 안식으로 돌아오고 있는가? 아니미, 아니면 더 열심히 해서 만회하려 하는가? 또한 히브리서, 히브리서가 말하는 자기를 쉰다는 것은 사역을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사역의 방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인정받기 위해 하는 사역이 아니라 이미 사랑받았기 때문에 하는 사역으로, 나를 증명하려는 사역이 아니라 은혜에 대한 응답으로 드리는 순종으로, 이 전환이 일어날 때 비로소 사역 속에서도 쉼이 시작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구 절부터 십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전체의 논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길은 오직 하나뿐이며 그것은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는 추측이 아니라 히브리서 전체가 이 반복적으로 증언하는 신학적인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마치신 후 일곱째 날 쉬셨던 것은 하나님의 완성된 상태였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창조의 안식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완성된 사역 위에 머무는 상태였습니다. 이 창조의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궁극적으로 성취되어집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선언하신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은 단순한 죽음의 탄식이 아니라 구속사역의 완성을 선언하는 종말론적 선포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안식은 감정의 문제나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완성된 구원사역에 근거한 신앙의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복음의 논리를 가져오는 것은 충분히 수고했기 때문에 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이미 충분히 이루셨기 때문에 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가 말하는 안식은 이제 그만해도 된다는 허락이 아니라 이미 다 이루어졌다는 선언을 믿고 받아들이는 믿음의 응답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쉼이 필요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순한 휴식을 주시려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안식에 들어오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쉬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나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고 있는가? 나는 그리스도의 완성 위에 서 있는가? 아니면 나의 수고 위에 서 있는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안식할 때가 남아 있습니다. 그 안식은 미래의 보상이기 전에 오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자에게 이미 열려있는 은혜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하심을 마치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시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